천재들의 창조적 습관, 트와일라 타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 아마데우스와 백야에서 안무를 맡았던 미국의 현대 무용가 트와일라 타프가 쓴 천재들의 창조적인 습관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녀는 규칙적인 작업과 습관이 창작에서 중요한 요소라고 말합니다. 창조성의 핵심 포인트로 습관을 강조하면서 창조성의 대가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녀의 안무가라는 직업을 생각해보면 저자는 창조적인 발상을 위해 항상 고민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과거의 작품에서 봤던 안무를 다시 보고 싶어 하지 않을 테니까요. 이런 예술의 분야는 창작력이 사라지면 소멸되는 직업일 겁니다. 그렇게 창작의 고민을 늘 하고 사는 안무가 트와일라 타프가 말하는 창조적 습관이란 어떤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창조성은 규칙과 습관의 선물이다. 창작이라는 것이 매일 정해진 일과가 있는 직업이나 마찬가지이다. 가장 능률적으로 일하는 작가들은 이른 아침에 작업을 시작한다. 진정한 비결은 그들이 매일 그렇게 한다는 것이다. 철저하게 규칙적이다. 규칙은 습관으로 변한다. 최고의 창조성은 훌륭한 작업 습관의 결과다. 모차르트의 아버지가 그런 아들에게서 일찌감치 발견한 것도 바로 노력하는 태도였다. 자신만의 의식을 만들어내라. 나는 매일 나만의 의식으로 시작한다. 경기하기 전에 몸을 더 펴라. 내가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뭐지? 라고 자문하는 의식은 활짝 열린 마음의 인생 철학까지 제시하지는 못할지라도 당신이 목표에 계속 집중하도록 만들어줄 것이다. 연필을 집어들어라. 그리고 절대 그것 없이는 집을 나서지 말라. 고독에 대한 내성을 키워라. 고독에 대한 내성을 쌓기 위해서는 목표가 필요하다. 혼자 있을 때 하고 싶은 일을 5가지만 생각해보라. 일주일간 거울을 보지 않고 지내면서 당신의 자의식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 지켜보라. 거울에 비치는 이미지에 의존하지 말고 다른 식으로 당신의 자아를 찾아라. 손목시계를 풀어두어라. 소프라노는 일주일간 힘든 오페라 공연을 마친 후 성대가 회복될 때까지 3주간 말을 하지 않는다. 당신의 창조적 DNA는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의 또 다른 장점은 자신이 하지 말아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다. 어머니는 내가 남다르길 바랬으며 그랬기에 남다른 이름을 지어주셨다. 기억이 갖는 신비로운 힘, 뮤즈란 창작자에게 영감을 주는 사람이나 존재를 가리키는 용어이다. 메타포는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것을 예전에 경험했던 것과 연결시키는 우리의 어휘다. 우리말로는 시에서의 은유라고 표현하면 적절할 것 같다. 나만의 상자는 나만의 완벽한 자료실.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 나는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일을 절대 두 번에 나누어 하지 말라는 것을 배웠다. 일반적으로 아이디어를 파는 과정은 일단 그 아이디어를 설명하는 첫 번째 미팅을 갖고 두 번째 미팅에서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그 어떤 것도 운에 맡기고 싶지 않았다. 내게 두 번째 미팅의 기회가 생긴다는 보장이 어디 있는가?
변수가 많이 생기는 법이다. 어디서부터 작품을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아느냐는 질문을 받았을 때 너의 빈 노트를 가져다가 반으로 찢어라. 거기서부터 시작해라. 일의 처음과 시작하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아이디어는 공기처럼 도처에 널려 있다. 사람들이 어디서 아이디어를 얻으세요? 라는 질문은 어떻게 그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라고 묻는 것과 같다. 아이디어는 주로 기억이나 경험 혹은 활동을 통해 아이디어를 생각해낸다. 다음에는 그것을 붙잡아야 한다. 다시 말해 그 아이디어가 사라지지 않도록 마음속에 잘 새겨두어야 한다. 그런 뒤에는 그 아이디어를 조사한다. 즉 연구해서 결론을 끌어내야 한다. 마지막으로 그것을 변형시킬 수 있어야 한다. 아이디어를 긁어 모으는 방법으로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독서다. 그것은 우리의 두뇌를 계속 단련시킨다. 운동선수가 훈련을 하듯이 우리는 책을 읽을수록 정신적으로 강해지는 기분을 느낀다. 뭔가를 읽는다는 것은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것이다. 일상의 대화에서 긁어 모으기를 한다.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듣다 보면 아이디어가 들릴 것이다. 다른 사람의 작품을 즐기면서 아이디어를 긁어 모을 수도 있다. 멘토와 영웅들의 발자취에서 긁어 모으기를 할 수도 있다. 자연에서 긁어 모을 수도 있다. 모차르트, 베토벤은 새의 숭배자였다. 천재란 완전히 별개인 것들에서 유사성을 찾아내는 사람이라고 했다. 하나의 아이디어에서 멈출 수는 없다. 두 개의 아이디어를 연결시켜야 비로소 쓸만한 아이디어를 얻게 된다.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글 모르는 사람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다라고 마크 트웨인은 충고했다. 박물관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답사 여행지이다. 괴테는 지난 3000년의 세월을 이용하지 못하는 사람은 간신히 입에 풀칠이나 하며 살 수밖에 없다 라고 말했다. 목적을 가지고 박물관을 공략하라. 창조적인 사람에게는 행운도 함께한다. 창조성이 습관화된 사람들은 운이 좋을 준비가 되어 있다. 여기서 핵심 단어는 준비와 운이다. 이 둘은 절대 떨어질 수 없다. 지나친 체계화는 오히려 부정적일 수 있다. 행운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모호함에 대한 내성을 키워야 한다. 부분적으로만 계획을 세워라. 도움이 부족해서 징징거릴 때가 온다면 이 사실을 기억하라. 아무리 가진 자원이 한정되어 있다 해도 시작하기엔 충분하다는 것을. 예를 들어 시간은 우리가 가진 자원 중에서 가장 한정된 것이다. 만약 똑딱 시계가 다급함과 열정으로 우리를 나아가게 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친구가 된다. 세상 모든 시간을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작가가 있다면 그는 어떤 작품도 내놓지 못할 것이다. 돈도 마찬가지다. 나는 은행 잔고가 풍족해지는 그 순간부터 창조성이 마르기 시작하는 예술가들을 너무나 많이 보아왔다.
필요는 앞으로도 계속 발명의 어머니로 남을 것이다. 창조란 익숙한 형태 안에서 놀고 혁신을 일으키는 것이다. 무용수의 부상을 염두하고 비 때문에 결혼식 야외 피로연이 중단될 가능성도 생각해라. 그것에 대한 대비를 세워야 한다. 4인의 무용을 만들 계획이라면 최소한 2명의 대역을 준비해둔다. 그렇지 않으면 사인무는 불가능해진다. 신은 파멸시키고 싶어하는 사람에게는 아낌없는 자원을 내려준다. 창조성은 도전하는 행위다. 일반화된 신념과 규칙에 의문을 품는다. 모든 창조의 행위는 또한 파괴와 버림의 행위이기도 하다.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버려지는 것이 있어야만 한다. 가장 호전적인 예술가였던 베토벤은 음악의 형태의 싸움을 걸고 우리의 개념을 재창조했다. 그는 자신의 봉사에 대한 대가를 요구했으며 후원자의 집에서 연주를 하고 난 후에는 하인들이 아닌 집주인과 함께 식사를 한 최초의 음악가였다. 당신이 언제나 이길 수는 없지만 연습은 당신을 자유롭게 해준다. 운이 좋아지는 방법, 관대해져라. 관대함은 당신에게서 멀어져 한 바퀴 빙 돌아 결국은 당신에게로 돌아오는 행운이다. 그것은 마치 행운의 공동체에 스스로를 초대하는 일과 같다. 일이 술술 잘 풀린다고 느낄 때 그건 어김없이 내가 그 상황에서 혜택을 누리기보다는 베푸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럴 때 운이 좋다고 느끼는 사람은 바로 나다. 만일 현재의 나와 5년 후의 내 모습이 내가 읽고 있는 책과 지금 만나는 사람들에 의해 결정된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자신의 창조적 삶에 끌어들이는 사람들에 대해 더욱 적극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뼈대는 모든 창조의 출발점. 나는 모든 예술작품에는 뼈대, 즉 잠재적인 주제와 그 작품이 태어나게 된 동기가 필요하다고 믿는다. 뼈대 없이 떠돌아다니면 그날 하루는 버틸 수도 있다. 어느 시점이 되면 프로젝트 도중에 길을 잃을지도 모른다. 맨 처음 자신이 이루려고 했던 곳으로 돌아가는 방법을 모르게 된다. 내가 하려던 말이 뭐였지? 라고 자문하는 자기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길을 잃은 작가들에게 편집자가 해주는 일도 바로 그것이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뭡니까? 한 변호사는 고객들이 뒤죽박죽 복잡하게 얽힌 설명을 늘어놓을 때마다 그가 양손을 들어 고객의 말을 막고 이렇게 말한다. 좋습니다. 제가 10살짜리 아이라고 생각하고 설명해 보세요. 모비딕이라는 고래 잡는 영화가 그토록 강렬한 불후의 명작이 된 이유는 그 작품에는 변치 않는 단단한 뼈대가 있다. 바로 고래를 잡는 것, 그리고 그 뼈대가 소설의 주제인 인간의 집착을 완벽하게 떠받치고 있기 때문이다. 창조적인 사람이 됨으로써 받는 가장 큰 보상 가운데 하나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가장 좋아하는 예술작품을 골라 예술가가 그 안에 어떤 뼈대를 심어놓았는지 찾아내보자. 이것은 작품 속의 숨은 구조를 찾아내는 연습이다. 뼈대를 발전시키는 것은 당신의 메타포 지수이다. 즉, 은유 능력이다. 비극이란 염소를 뜻하는 그리스어 트레지스에서 비롯되었다.
고대에는 염소가 신의 희생물로 쓰였다. 귀한 염소를 마냥 희생시킬 수 없었기에 신들의 노여움을 달래는 의식과 연극을 만들어냈다.
Bagaimana itu.
그 연극에서는 염소를 대신해 연극의 주인공이 상징적인 죽음을 맞는다. 그들의 캐릭터가 희생되는 것이다. 먼저 기술과 테크닉을 연마하라. 최고의 작가들은 많이 읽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단어에 대한 뛰어난 식별력과 광대한 어휘력, 언어에 대한 예리한 귀를 가지고 있다. 또한 문법에도 통달했다. 인격도 기술이다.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는 말. 그건 사실이 아니다. 완벽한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목적 없는 실습은 연습에 지나지 않는다. 훌륭한 사람들은 그렇게 한다. 완벽하게 연마한 기술은 잠시 보류해두고 불완전한 기술에 집중한다. 경험, 즉 자신의 능력에 대한 믿음과 이전까지 자기가 했던 일에 대한 기억은 우리로 하여금 문을 통과하게 해주는 동시에 문이 닫히게도 한다. 미숙함은 순진함, 단순함, 그리고 겸손함이다. 그러나 가장 순수한 형태의 미숙함은 두려움을 지워준다. 당신은 무엇이 가능하고 불가능한지 모른다. 따라서 모든 것이 가능하다. 미야모토 무사시는 오륜서에서 절대 하나의 무기만을 애용하지 말라라고 충고한다. 적들에게 쉽게 예측당하는 일이 없도록 무사들은 다룰 줄 아는 무기의 폭을 넓혀야 했다. 그에게 왜 그렇게 죽어라 연습하는지 물었다. 그가 대답하기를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라고 말했다. 내가 마지막으로 포함시키는 기술은 영원히 어린아이로 남아있는 기술이다. 이는 알지 못하는 능력 혹은 거부하기, 단순함이라고도 할 수 있다. 기본적으로는 순수함이다. 이 상태에서는 실패가 상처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며 심지어는 자신이 실패할 수도 있다는 사실조차 모른다. 이런 식의 무지함은 당신으로 하여금 결과를 생각하지 않고 무대 위에서 과감한 모험을 감행할 수 있게 해준다. 하나의 주제에 접근하기 전에 그것에 대해 알고 싶은 것들 20가지를 적어보자. 당신이 가진 기술 중 가장 중요한 기술 하나만 빼앗아라. 이 질문들을 생각하다 보면 당연히 왜 처음부터 그런 장점들을 사용하지 않고 묻어두었는가 하는 의문이 생긴다. 새로운 고객이 없다고 생각하라. 무엇이 남는가? 제자리 걸음에서 빠져나와 황홀경속으로. 슬럼프는 배짱을 잃은 상태이며 유일한 해결책은 아무 것이나 뭔가를 하는 것이다. 소비자들의 구매 습관이 바뀐 지 오래인데도 늘 똑같은 레퍼토리로 물건을 파는 세일즈맨이나 예전의 광고 방침만 고수하는 회사도 마찬가지이다. 그 판매는 제자리 걸음이다. 레퍼토리를 바꾸든지 아니면 새로운 고객을 찾아야 한다. 비관주의로의 전환을 유발한 것이 단지 일 때문만이 아닌 경우가 종종 있다. 제자리 걸음 상태에 빠져 있다면 당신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새로운 아이디어다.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스스로에게 버거울 정도의 목표치를 부과하는 것이다.
한 현명한 스탠드업 코미디언은 언제나 관객이 더 요구할 때 그만둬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다. 그 연료를 다음날로 가는 다리를 짓는데 이용한다. 실패는 창의력 완성의 첫걸음. 최고의 실패는 낯선 사람이 아무도 지켜보지 않는 상태에서 자기 혼자 저지르는 나만의 실패다. 그런 사적인 실패는 원하는 만큼 많이 저지르라고 격려하고 싶다. 당신의 실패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개인적으로 실패를 많이 할수록 대중적으로 실패할 확률은 적어진다. 창조적 행위는 여러 면에서 편집이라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당신은 대중의 마음을 울리지 못할 별 볼 일 없는 아이디어들은 모두 잘라낸다. 당신의 판단력을 연습하는 것이다. 당신에 대한 기준치를 약간 높게 잡는 것이고 따라서 관객들의 수준도 약간 높게 잡는 것이다. 실패에서 완벽하게 이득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먼저 실패의 이유를 알아야 한다. 첫째는 기술상의 실패다. 둘째는 컨셉의 실패다. 셋째는 판단의 실패다. 최악의 실패는 배짱 부족으로 인한 실패이다. 가장 최악의 실수는 인정하지 않는 것에서 비롯된다. 헌신과 끈기 없이 롱런은 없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프로의 세계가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앞의 문구들 중에서 연습이 완벽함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는 말에서 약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동안 저는 연습은 다치지 않기 위한 몸풀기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완벽을 위해서 정말 고민하면서 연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재들의 삶은 참 어렵네요. 또 그것들을 하기 위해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한 곳으로 집중하는 힘, 그것을 몰입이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이 책에서도 창조적이 되려면 많은 책을 읽어야 한다라고 말하는데 여러분은 오늘도 책 한 권을 잘 소화하셨습니다. 오늘의 양식을 얻으셨으니 편한 마음으로 주무세요. 감사합니다.